성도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이제 말씀 준비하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제 좀 시간이 돼서 밤에 테레비를 봤습니다. 이비에스 일에서 이제 늦은 시간은 아니었지만 예, 한번 그 가정 드라마를 볼 기회가 있어서 봤는데 어, 제가 참 느낀 바가 큽니다. 그 대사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한 여섯 살 정도 되는 어린아이가 이제 그 어린이집에 갔는데 어린이집 이제 그 보모겠죠. 선생님께서 묻습니다. 어, 엄마는 뭐 하시는 분이니? 했더니 학교 선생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 그러면 아빠는 뭐 하시는 분이니? 했더니 에, 우리 아빠는 거짓말쟁이라는 거예요. 에, 직업을 물어봤는데 이 거짓말쟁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에, 영어로 라이어라고 그럽니다. 에, 라이어. 거짓말하는 사람, 거짓말쟁이를 라이어라고 하는데 그 영화 제목이 라이어 라이어입니다. 에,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드라마를 이렇게, 드라마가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봤는데, 근데 그 보모 선생님, 선생님 하신 말씀이, 어, 아, 아빠가 거짓말쟁이라니, 그 뭐 하시는 분이니? 거짓말 하실 리가 없지 않니? 이렇게 했더니, 에, 우리 아빠는 그 판사 앞에서 정장을 입고 거짓말을 하는 직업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갑자기 여러분들이 감을 못 잡으시는 것 같은데 그 선생님은 확실히 브라이트 하신 분이셨어요. 딱 듣더니 어, 변호사구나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이쯤 되면 뻥 터지고 웃어야 되는데 전혀 여러분들 이 교감이 없어요. 어, 어, 좀 성경만 읽고 기도만 하지 마시고 좀 영화 좀 보세요. 예. 영화 보겠다 그러면 저한테 오세요. 내가 영화비는 내가 드릴게. 예. 밥값까지는 못 드려도 영화값은 드릴 수 있어요. 예. 영화가 시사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영화에는요, 그 메시지가 있어요. 예. 꼭 성경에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영화 속에도 있어요. 이 자연세계의 꽃과 나비와 벌과 흉악한 그 범죄 그 교도소 안에도 하나님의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걸 발견하는 분이 정말 영적인 사람이에요. 늘 성경에서만 뭐 발견한다는 사람은 이 반쪽짜리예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성경 외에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메시지가 다 있어요. 예, 늘 한 분만 명, 예, 예, 아멘만 하세요. 우리는. 예, 대표로. 예, 반장하세요. 예, 우리에게. 근데 재미있는 게 이제 그걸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제가 평상시에 변호사를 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이 변호사 하시는 분이 유튜브로 들으면 저희 머리 얼마 안 남은 걸 다 뽑아버릴 텐데, 아 진짜 이, 이 변호사라는 이 업종이 굉장히 좀 좋은 직장 같고 직업 같은데 저는 약간 부정적으로 좀 봐요. 이 감옥소에 갈 사람을 감옥소에 안 보내는 재주가 있어서 이 진짜 벌을 받아야 할 사람을 벌 안 받게 하는 재주가 있어요, 이분들이. 또 이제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을 변호해 주는 거야. 원래 그 일이죠. 근데 돈을 받고 감옥 갈 사람, 형량을 무거운 사람게 해야 할 사람을 이 가볍게 하거나 이 탕감해 주는 업종 중에 하나가 이 변호사예요. 고개를 끄덕거리는 분은 이제 아시는 분이고 그냥 가만히 있는 분은 이 세계를 잘 모르는 거예요. 늘 교회만 사모하고 말씀만 사모하는 분들이에요. 이 세상은 안 그래요, 사실은.
뭐 우리는 성령님 하면 파라 뭐 토스, 토스인가 뭐 발음 잘 안 되네. 그래. 뭐 보혜사 성령 말하고 뭐 우리를 위해서 벌 받을 인간들은 벌을 받아야 돼요, 사실은. 그렇게 말하는 너는 잘하냐? 저도 이제 사실 거기에 대해서는 구린데가 많기 때문에 별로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너희 아빠는 뭐 하는 분이니? 예, 주일날이면 정장 입고 이 강대상에서 거짓말하는 분이에요. 우리 손자가 혹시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라고요? 주일날이면 강대상 올라가서 정장 입고 거짓말하는 분이에요. 그럼 뭐라 그랬어요? 뻔한 거죠. 목사죠, 뭐. 예. 예, 웃는 분은 아주 고소하다고 표정을 지면서 웃으시는데, 예, 그럴 수 있어요. 진짜 이 설교 시간에 하는 게 이게 자기도 못 감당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을 이제 제 아내한테 아침에 했어요. 이게 보고 나니까 그 영화를 보면서 그냥 깨닫는 바가 있는데 꼭 내가 그 아빠인 것 같다고. 그 영화는 그거예요. 그 여섯 살짜리 아이한테 약속을 해고서 안 지켜요. 어, 아빠가 너무 바쁜 거예요. 변호사로서 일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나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을 못 지켜요. 그러니까 가정적인 남편이 아니고 가정적인 아빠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같아요. 이 목회자가 너무 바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으로 다니고 하다 보니까 성도들의 삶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보살피지 못해요. 맨날 약속해놓고 이제 약속을 이제 안 지키는 거죠. 이걸 이제 한자로 얘기하면 식언이라고 그러죠. 식언. 말을 먹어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저희 쪽에 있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받는 스트레스이기도 하고 이제 문제인 거죠. 이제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열두 제자를 세웠어요. 열두 제자를 세웠는데 뭐 지원서를 받아갖고 경쟁률을 뚫고 이제 제자를 열두 명을 정한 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그냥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예수님이 잘 나갈 때니까 예수님이 제자 된다는 건 정말 기득권되고 미래 희망인 거예요. 미래 보증수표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그 당시 정말 모였다 하면 사천 명, 오천 명이 모이는 그 큰 아주 리더인데 그분이 내 제자가 될래? 어휴, 그냥 그 순간 바로 은혜죠. 그래서 한 삼 년 동안 잘 지냈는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아, 십자가에 내가 이제 죽어야 된다 생각하고 이 분위기가 벌써 싸해지는 거예요. 열두 제자들 사이에서는 이제 웅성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야, 이거 삼 년 반 전에 뭐 나를 따르라고 그 베드로한테 뭐라고 이제 꼬셨냐면, 나를 따르면 너 고기 잡았지? 응, 그 잡고 있는 거 보시고 계신 거 아닙니까? 내가 사람을 낚는 사람을 만들어 줄 테니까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당연히 저도 그 금을 집어 던지고 그쪽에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 낚는 게 더 큽니까? 물고기 낚는 게 더 큽니까? 사람을 낚아야죠. 예. 여기 다 낚이신 분들 오신 분들 아닙니까? 예, 잘못 낚였습니까? 예. 아, 근데 삼 년쯤 지나서 하는 얘기가 내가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 제자들이 이제 큰일 난 거예요. 근데 저분만 믿고 따라왔는데 어, 저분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한 자리 줄 줄 알고 좌청룡 우백호 해가면서 좌의정 우의정 뭐 각종 자리 딱 잡을 줄 알았더니 내가 죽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통령 선거 때 대권 주자라고 하죠. 대권. 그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이 이제 그 사인해서 임용할 수 있는 자리가 수만 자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 오급 공무원 사무관서부터는 대통령의 그 뭡니까 그 어인이 찍히는 겁니다. 육급 공무원까지는 뭐 행정자원부 장관이 하지만 오급부터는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국립대학의 교수님들도 다 대통령이 임명하는 겁니다. 그건 이제 당연히 누가 대통령이 되든 하는 거라 상관이 없는데 직접 대통령이 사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인사권자입니다. 국무총리부터 시작해서 장관, 뭐 감사원장, 요직은 다 대통령이 세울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어느 날 갑자기 아, 고촌에서 살지 말고 서울로 오셔서 내각에 입각하시라고 뭐 최소한 장관 자리는 약속하겠다고 뭐 그런 분들 여기 안 계십니까? 제가 기도할 텐데 보니까 가능성이 있어요, 사실은. 그러면 저는 아, 알겠습니다. 교회는 누구한테 맡기고 장관 좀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한경직 목사님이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그런 제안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다 정치적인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분은 안 하셨죠. 예, 이상합니다. 꼭 이제 안 할 사람들한테 그런 거 맡기고 저같이 하고 싶은 사람한테 안 맡기더라고요. 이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예, 어쨌든 이제 그런 일이 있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장관 같은 일이나 그 감사원장 잘 안 하고 싶다고. 왜냐면 이 청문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 청문회 자신이 없습니다. 제가 갑자기 눈빛이 싸해지는데 이 청문회에 가면 사람이 만신창이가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는 죄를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그 빌라도 총독을 자기 나라로 보내고, 그죠? 그 다음에 헤롯 왕을 이제 면직시키고 이제 왕이 될 줄 알았는데 이 왕을 안 하시고 잠깐 죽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그때 이제 성질 급한 베드로가 이제 액션 하나 취했습니다. 뭘까요? 예수님의 멱살을 잡았어요. 성경에 보면 이제 그렇게까지는 표현 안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말로 표현하면 멱살을 잡은 거예요. 당신 이럴 수가 있냐고. 삼 년 전에 고기 잘 잡고 있는 사람 꼬셔갖고 제자 만들더니 이제 와서 이제 죽을 테니까 그런 줄 알으라 그러면 우리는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 죄인을 따라다니던 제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진짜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그때 예수님이 멱살 잡히고 하신 말씀이 뭐라 그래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서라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잘 아시는 것 같이 이제 법정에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유죄 판결. 근데 그 유죄가 이제 사형입니다. 사형인데 뭐 사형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당시 가장 그 사형수 죄수들이 이제 감당하기 어려운 그 사형이 뭐냐면 십자가의 처형입니다. 단번에 목이 잘려 죽거나 뭐 교수형이거나 뭐 그러면 괜찮은데 이 십자가에 매달리면요, 이 고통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역사의 기록에 의하면 보통 죽는 시간이 오 일, 길면 일주일도 걸렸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러니까 안 죽는 거예요. 이게 금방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을 진을 빼는 처형이겠습니까? 이제 그런 사형이라는 그 언도를 받게 되는데, 아, 이제 이때부터 이제 제자와 제자 아닌 사람이 구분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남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한 명은 배신, 열한 명은 다 이제 모른다고 다 도망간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혼자서 이제 그 십자가를 지고 이제 그 골고다에 올라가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좀 제정신이 있었으면, 아, 뭐 좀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예수님 힘드시면 제가 좀 십자가를 부분적으로 내가 맞고 이렇게 열두 제자가 열두 구간을, 아니 뭐 열한 제자도 괜찮아요. 한 명은 어차피 갔으니까 열한 명이 한 구간 구간 해서 한 이백 미터씩 해서 좀 대신 좀 돌아가면서 지자 뭐 이랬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멀쩡하게 그냥 구경 나왔다가 걸린 사람이 있는데 시체 건장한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야 할 그런 위기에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도 말로가 사실 보면 굉장히 그 인간적으로 보면 좋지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열두 명 그 고기 잡고 금을 끌어당기는 그 팔 근육에 있는 그 베드로가 좀 하면 괜찮잖아요. 없어요. 어, 없어요. 근데 이제 그 누가복음을 이렇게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갈릴리에서 따라온 여인들이 있습니다. 누가만 그걸 기록을 했습니다. 어, 마태마가는 기록 안 하고 그 누가만 기록을 했는데 그들이 멀리서 보았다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말씀 제목처럼 숨어있는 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열두 명은 드러난 제자들인데 숨어있는 제자들이 그 당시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 삼십, 예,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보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라는 거예요. 근데 제자인데 이 사람은 이제 신분이 공회원입니다. 그 당시 공회원은 아주 높은 직급이죠. 직급 행정부와 사법부의 그 결합된 그런 구조적인 사회에 그래도 이름이 있고 덕망이 있는데 성경을 뭐라고 그 사람을 기록을 하냐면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이제 오십 절, 이십삼 장 오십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사람이 착한 거예요. 그리고 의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국회의원이고 장관이고 국가의 어떻게 보면 내각의 주요 요원이죠. 유인이고. 근데 이 사람이 참 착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의롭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은. 그 조직은 썩었어요. 부패했어요. 문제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썩은 게 아니에요. 그 중에 많지는 않지만 의로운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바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다수결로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됐는지 모르지만 소수는 항상 그 의견이 이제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이제 니고데모 밤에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겠습니까? 했던 물어봤던 공회원이에요. 낮에는 못 찾아왔어요. 창피해서. 자기 친분이 있으니까 좀 사람 눈에 안 띄는 밤에 찾아오는 뭐 그런 사람이죠. 이 아리마대 요셉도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좋아했던 사람이죠. 따르는 사람이죠. 근데 신분상 도저히 제자라고 드러낼 수 없는 사람들이죠. 말씀대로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교회를 다녀도 그렇고요. 어떤 신앙생활하는 과정 과정마다 이 숨어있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예, 드러나서 교회에서 직분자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도 귀하지만 숨어있는 분들도 있어요. 심한 경우는 이제 그런 분들도 있어요. 교회 출석은 안 하세요. 교회 출석 안 하세요. 뭐 무슨 행사에서 뭐 전혀 안 하세요. 근데 가끔 큰 물질로 교회 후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그분한테. 교회도 안 다니시고 신앙생활도 안 하시고 믿음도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큰 돈을 이렇게 하시냐 그러면 교회에 좀 물질이 필요할 것 같아서 예, 드립니다 하고 보내더라고요. 어, 그래서 참, 참 특별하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뭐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정말이에요. 정말 이상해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오늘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이 예수님의 그 죽음을 앞두고 두 사람의 이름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한 사람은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과 니고데모라고 하는 두 사람이 예수님의 장례를 지내요. 원래 예수님이 돌아가시면 스승이니까 제자들이 나타나서 시신을 수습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열두 명의 제자는 어디 갔어요? 없어요. 네. 왜 없을까요? 거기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죽거나 말거나 몰라요. 근데 목숨이 아까우니까 다 도망간 거예요.
제가 또 이제 아, 아까 처음 시작할 때 영화 이야기한 걸로 치면, 그럼 너는 어떻게 거기 이 자리에 있었겠냐? 윤철종 목사 너는 어디 있을까? 저도 그 자리는 없었을 것 같아요. 좀 창피하지만 할 수 없어요. 예, 예수님의 제자가 비슷해요. 저도. 저도 그 자리에 없을 거예요. 아이고 어쩌다가 어? 저렇게 되셨을까? 야, 우리도 같은 패거리로 찍혀서 어, 잡히면 십자가까지는 모르지만 거의 뭐 거의 준하는 그 벌을 받을 거야. 그러니까 다 흩어져 버린 거죠. 근데 지금 이 공연, 이 숨어있는 제자들이 나타나서 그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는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는데 또 어떤 제자가 있었냐면, 성경에 특별히 그런 제자라고 표현을 잘 안 하는데 그래도 표현하는 복음서가 있습니다. 여성들을 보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요. 그 이야기는 예수님의 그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을 도왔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당시는 이제 남성 위주의 그 뭐랄까요, 가부장적 그 권위적인 사회이다 보니까 여자들의 이름이 안 떠올랐죠. 꼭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도 보면 여자와 어린이는 그 숫자에 안 넣지 않습니까? 장정만 오천 명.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당시의 기록은 예, 여성과 어린이는 사실 사람 숫자에 포함을 시키지 않던 아주 그 아주 그 남성 위주의 그런 사회였던 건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됐지만 아직도 멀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 여성들의 어떤 지위는 아직까지도 그냥 구조가 취약하죠. 근데 중요한 건 그 숨어있는 여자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예, 수습도 하고 십자가의 처형의 현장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어머니. 그 여자들이 그 십자가 밑에 있어요. 예, 열두 명의 제자 중에 딱 한 사람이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처형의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 요한복음의 저자였던 요한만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 요한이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사회적 정치적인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 요한의 집안이 괜찮은 집안입니다. 그 당시 정치적으로 이제 괜찮은 그 가문의 집안이었기 때문에 그 이제 제사장의 그 어, 법정이나 그 십자가 처형 현장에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신분이 보호받는 그런 위치에 있는 제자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의 그 기록을 요한이 기록을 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그래서 저는 그 십자가 처형의 현장에 대한 전후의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신뢰를 한다면 저는 요한복음을 더 신뢰합니다. 왜냐하면 마태, 마가, 누가는 그냥 듣고 쓴 거예요. 그냥 듣고. 왜? 그 자리에 없었거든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있는 사람이 쓴 것과 그냥 듣고 쓴 거하고는 다릅니다. 물론 그렇다고 나머지 복음이 그 복음으로서의 권위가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요한은 얼마나 이제 그 또한 좀 똑똑했던 것 같아요. 공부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그 십자가 위에는 죄명을 씁니다. 보통적으로 이 사람이 무슨 무슨 죄를 지어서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뭘까요? 예수님의 죄명이. 예, 요 이렇게 그 예, 거기 보면 이제 그 영어 알파벳으로 대문자 보면 그 I L N I 이렇게 돼 있나요? 어, 뭐 그런 걸로 돼 있는데, 예, 원래는 이제 삼 개 국어로 돼 있습니다. 예, 보통 퀴즈에도 많이 나오는 얘기인데 요한은 그 삼 개 국어를 다 썼습니다. 그 지역이 이제 히브리인들이 사는, 유대인 사는 지역이니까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 로마 그 치하에 있었으니까 로마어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말하는 라틴어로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언어는 헬라어입니다. 그리스 언어입니다. 이 삼 개 국어로 이 죄패가 써 있습니다. 그 죄패는 누가 썼냐면 빌라도 총독이 썼습니다. 뭘까요? 유대인의 왕이란 뜻입니다. 유대인의 왕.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빌라도가 다 글을 쓰니까, 죄패를 쓰니까 그 제사장들이 뭐라 그래요? 그러지 말고 앞에 자칭 유대인의 왕 자칭을 넣으라고 그랬더니 빌라도가 뭐래요? 나는 내가 쓸 거 썼다는 거예요. 더 이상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가만히 봤어요. 이 빌라도도 굉장히 지식인이었던 것 같아요. 똑똑했던 거예요. 삼 개국어를 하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을 삼 개국어로 썼다는 얘기예요. 총독도 그냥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뭐 평상시에 안 들어본 얘기를 듣는 것 같으죠, 느낌이. 예. 요한은 그걸 다 썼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현장에 누구누구 있었는지 다 이름을 기록을 했어요. 다른 복음서는 그런 거 별로 없어요. 예. 있어도 뭐 들어서 쓴 거죠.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처형, 전후, 수난당하시는 예수님과 부활하는 복음에 대한 얘기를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해서 기록한 사람이 요한입니다. 한번 그 요한을 한번 이 고난 주간에 잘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신앙생활 하시고 신앙 공동체에서 이렇게 보실 때 드러난 제자들이 있습니다. 예배 잘 참석하시고 모든 거 잘 하시는데 위기 때 다 튀어가서 존재감 없는 분들 계세요. 여기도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예. 또 근데 평상시에는 존재감이 없어요. 교회에 뭐 큰 직분도 없고 교회 왔다 갔다 안 오는 날이 더 많고 뭐, 뭐 그런 분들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어느 날 나타나서 정말 그 교회의 어려움을 다 수습하고 다 정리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회 공동체라는 게 꼭 같이 모여서 이 오프라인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걸 무시하진 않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뭐 이 자리는 없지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기도하며 협력하며 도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어, 그런 분들이 이제 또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아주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저희 교회도 사실은 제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오픈하지 않는 게 많이 있는데 그 오픈하지 않는, 않는 그 배경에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우리 교회를 이렇게 돕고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건 아마 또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고 이제 계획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그런 부분들이죠. 예수님의 그 죽음의 현장, 고통받는 그 현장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제 우리가 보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다. 그 고난에 우리도 참여하자. 그래서 이번 주 이제 고난 주간이죠. 오늘이 원래 종려주일이면서 내일부터 이제 고난 주간이 시작이 돼서 이번 주 금요일은 성금요일. 그래서 이 금요일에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당한 날이다 해서 이제 그 교회력이라고 하는 그 어떤 그런 일 년 계획에 들어간 기간이 이제 이번 주입니다. 우리 개신교에서 별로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지만 뭐 정교회나 카톨릭에서는 의미 부여를 합니다. 이런 그 종교에 대한 그 종교력이라 그러죠. 교회력을 의미 부여를 하는데 좀 그래 볼 필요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일 년 내내 늘 이제 긍정적이고 밝고 좋은 일도 있지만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도 한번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직장 다닐 때 금요일 하루는 금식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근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 되게 힘든데 이제 사람이 이게 이 금식을 하면 첫날은 되게 예민해집니다. 무기력해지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안 하기로 했는데 이제 왜 웃으세요? 예. 예, 고난에 참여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어, 그냥 평상시처럼 지냈는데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 묵상을 해보는데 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원래 이 기독교는요, 사실 내가 죽어야 되는 겁니다. 예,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살아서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살아서 뭔가 해보려고 하니까 뭐가 돼요? 처음에 시작한 것처럼 이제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예요. 이제 끝낼 때가 된 거예요. 이제 애가 이제 소리를 낸다는 거는 이제 그만하자는 거예요. 지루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고난주간의 뜻을 잘 의미 부여를 해보세요. 나는 진정 이 시대의 어, 제자인가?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가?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 정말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가 한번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 교회들이 시끄럽고 목회자들이 좀 그 잘 이 시대에 안 맞는 목회를 한 줄 아십니까? 안 죽어서 그렇습니다. 쌩쌩하게 살아있는 거예요. 남은 죽어도 난 죽을 수가 없는 그런 구조로 예, 사역과 목회와 신앙생활을 하니까 이 신앙 공동체가 엉망진창인 겁니다.
지금도 그 길거리에서 막 소리 지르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름은 대면 알만한 사람들. 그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안 죽은 겁니다. 내가 안 죽은 겁니다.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뭔가 해보겠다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아, 물론 되긴 될 거예요, 좀. 근데 끝이 안 좋아요. 이런 일들이. 그냥 예수님 오죽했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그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처형당하겠냐고요. 이게, 이게 선택사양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사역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고린도 교회나 로마 교회, 그 갈라디아 교회 편지를 쓸 때 보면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엄청 받았어요. 특히 이방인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다는 거예요. 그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방인들이 믿겠습니까? 믿을 게 따로 있지. 그 죽었다는 걸 믿으라고. 아, 그게 아니고 죽은 건데 삼 일 만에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니까 그걸 믿으라니까 했더니 아이씨, 뭐 그래, 그냥 좋게 좋게 가지. 그걸 꼭 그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이 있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했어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그냥 패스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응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 잔이 뭐예요? 죽음의 독배를 마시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 독배를 마셔야 되는데 독배를 안 먹어요. 달달한 주스만 빨고 있으니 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사랑을 못 받는 거죠. 저도 달달한 거 막 먹어갖고 당 수치가 무지하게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들 혈액 검사 좀 해봐야 돼요. 당 수치 높으신 분들은 예, 주스만 빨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주스 중에서 그 가장 그 혈당을 올리는 주스가 포도주래요. 아니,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즙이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성찬을 저기 쓴박이 같은 쓴 걸로 바꿔야 될까 봐요. 예. 쓴 잔을 마셔야지. 이게 맨날 달달한 걸 마시니까 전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와 살에 동참을 못하는 거예요. 예. 빵에다가 소금을 듬뿍 넣어갖고 그냥 짜게 만들고 쓴박이 같은 쓴 거를 그냥 그 뭐 굳이 할 것도 없어요. 인천에서 가까운 여기 강화도가 있는데 인진쑥이 있더라고요. 인진쑥을 한번 먹어봤더니 무지하게 써요. 그래서 오늘 성찬까지는 그냥 준비했으니 이렇게 하고 다음부터 성찬 때는 저 인진쑥으로 해야 될까 봐요. 인생의 쓴맛을 봐야 돼요, 사실. 근데 힘들어요. 근데 그게 참 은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성찬이 있어서 길게 못하겠는데 이 십자가의 고난 주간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교회가 죽어야 됩니다, 사실은. 예, 교회가 죽어야 됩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목사가 죽어야 되고요. 교회 중직자들이 죽어야 돼요. 예.
이게 교회 중직자 목사가 살아서 길길이 뛰는 순간 이 교회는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실은. 저도 이런 말 하기 싫어요. 목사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아야 세상이 산다고 이러고 싶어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사실은. 예, 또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죽어야 됩니다. 예, 목회자가 죽어야 되고요. 성도들이 교회를 향해서 내지는 세상을 향해서 죽어야 되는데 다들 살아서 목소리를 높이고 큰 소리를 치기 시작하면 거기는 사단이 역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둠의 역사, 역사. 여러분 교회 혹시 다른 교회 가실 기회가 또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한번 잘 보세요. 그 인간이 살아서 설쳐내는 교회들은요, 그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마귀가 역사하는 교회예요. 목회자와 중직자들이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로 삽니다. 이런 교회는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나 대우해달라고, 나 인정해달라고, 나 이런 사람이라고 하는 순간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마귀의 소굴이 됩니다. 영분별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알고 그런데 안 갑니다. 근데 좀 이렇게 영적 그 지능이 낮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 에스큐라 그럽니다. Spiritual Quotient. 아이큐가 아닙니다. 에스큐가 낮은 사람들은 그런 데 가서 열심히 다닙니다. 우리 딱 보면 압니다. 저 교회는 영적 지수가 상당히 낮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선택을 그렇게 하신 겁니다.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사는 걸 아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은 그쪽을 선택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역 끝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죽는 연습을 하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죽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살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살까 잔머리 굴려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주일날이면 강대상에서 양복 입고 뭘 한다고요? 예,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예, 진짜예요. 예, 그래서 그 영화를 한 편 보면서 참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 아빠의 직업이 뭐라고요? 거짓말쟁이에요. 근데 어떤 거짓말쟁이라고요? 예, 정장을 입고 예, 판사 앞에서 뭘 한다고요? 거짓말을 한다는. 그 직업이 뭐라고요? 변호사예요. 예. 갑자기 썰렁해졌는데 예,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저도 감당 못할 설교를 했는데 오늘 예, 감당하실 분 하시고 못하시는 분은 기도하시면서 좀 묵상을 잘 해보십시오. 예, 마치겠습니다. 예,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삶 가운데 그 십자가의 고난에 저희들 주님 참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